친구들 머리 스타일은 어때? 나는 생머리인데 땀 흘리고 놀다 보면 엉킬 때도 있고 아침에 일어나면 붕 뜨고 엉키고 그러는데 친구들도 그래? 특히 어린이집 가는 아침이면 머리가 너무 엉망진창이어서 아침마다 물로 정리를 하는데도 잘 안 될 때가 많아서 모자 쓰고 갈 때가 있어. 나와 같은 친구들을 위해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비건 키즈 헤어 미스트야. 용량은 백오십 밀리리터고 이더블유지 구십구 점 칠 퍼센트 그린 등급 성분으로 열여섯 가지 성장기 어린이에게 우려되는 성분은 빼고 꼭 필요한 성분만 채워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한 안전한 제품이야. 키즈 헤어 미스트가 필요한 이유는 빗질로 손상되기 쉬운 모발의 손상을 줄여주고 바쁜 아침에 머리 손질 시간을 절약해줘. 사용법은 건조된 머리에 가볍게 뿌린 후 빗으로 정리를 해주면 되는데 엉킴이 심한 경우는 샴푸 후에 타월로 물기를 제거하고 엉킴이 심한 부분에 분사한 후에 드라이를 해줘. 플리브 비건 키즈 헤어 미스트는 비동물성 유래원료 사용, 비동물성 시험 원료 및 엄격한 제조 시설 검증을 통과한 제품에만 부여되는 프랑스 이브 비건 인증 제품이래. 스프레이 타입으로 넓게 분사되고 무향이라 자극적이지 않아.
이렇게 비춰줘. 너무 많이 뿌렸나?
아니야, 좀 적당히 뿌릴 것 같아. 한 세 번.
더 잘 정돈하고 싶다면 샴푸 후에 미스트를 뿌리고 드라이를 하면 더 깔끔하고 윤기 있는 모발을 유지할 수 있어.
나 방금 씻어야 돼. 또 씻어야 돼. 또 머리 말려야 돼.
괜찮아.
곱슬머리인 여자친구가 있는데 선물해줘야겠어.
어, 다리 아파.
이젠 어린이집 갈 때도 단정하고 깔끔하게 가서 너무 좋아.